테너 함한택 총감독님의 초대로 오페라 도산 안창호를 보고 왔습니다. 그 감회를 전합니다. 그는 외치지 않았습니다. 그는 싸우지 않았습니다. 그는 총을 들지 않았고 권력을 탐하지도 않았습니다. 그러나 그가 남긴 한마디 한마디는 오늘까지 우리의 삶을 흔드는 메시지로 남아있습니다. 그의 삶이 이제 무대 위에서 노래가 되었습니다. 오페라 도산 안창호. 말보다 행동으로 살았던 한 사람의 위대한 이야기입니다. 창작 오페라 도산 안창호는 한 독립운동가의 생애를 예술의 언어로 되살린 무대입니다. 유년기부터 미국 망명, 흥사단 창립, 서대문 혁명에서 맞은 마지막까지 그의 여정을 아리아와 합창, 침묵과 울림으로 표현합니다. 무대 위 도산은 웅변하지 않습니다. 그의 고요한 눈빛, 고통 속에서 흘러나오는 노래, 무너진 나라에서도 결코 무너지지 않는 그의 품격이 관객의 마음을 흔듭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평안남도 강서, 그는 조선이 왜 약한지를 고민하며 자란 소년이었습니다. 가난했지만 책을 놓지 않았고 배운 것을 사람들에게 나누었습니다. 그는 믿었습니다. 한 사람을 바르게 세우면 한 나라가 바로 선다. 그래서 그는 학교를 세우고 제자를 길렀습니다. 그의 독립운동은 투쟁이 아닌 교육과 인격 수양이었습니다. 사람을 깨우는 것이 나라를 세우는 첫걸음이란 걸 그는 누구보다 잘 알았습니다. 천구백이 년 도산은 미국 땅을 밟습니다. 이민자들이 모인 그곳에서 그는 빵을 굽는 대신 사람을 모아 흥사단을 세웁니다. 그의 목표는 단순한 독립이 아니었습니다. 독립 이후 어떤 나라를 만들 것인가. 그 고민이 도산을 더욱 위대한 사상가로 만들었습니다. 한 시대의 어둠 속에서 한 줄기 빛이 되어준 이름 도산 안창호. 그의 삶이 오페라 무대 위에 되살아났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예술의 전당에서 막을 올린 오페라 도산은 한 인물의 생애를 넘어 이 시대에 던지는 뜨거운 울림입니다. 자유를 잃은 조국을 위해 그는 먼저 자신을 단련했고 민족을 위한 교육과 실천으로 새로운 시대를 준비했습니다. 그는 말합니다. 무실역행, 실천이 없는 진리는 공허하다. 도산의 이상은 현실 속 투쟁으로 이어졌고 가족과의 이별, 감옥의 고통도 그의 신념을 꺾을 수 없었습니다. 이 오페라는 웅장한 음악과 깊은 서사로 그의 신념, 희생, 사랑을 가슴 벅차게 노래합니다. 단순한 전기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 모두가 되새겨야 할 살아있는 물음입니다. 나는 지금 어떤 시대 정신을 살아가고 있는가? 공연장을 울리는 도산의 목소리는 오늘 사는 우리에게 묻습니다. 정의는 어디 있는가? 진실을 따르는 삶은 가능한가? 나는 무엇을 위해 사는가? 이 질문 앞에서 관객은 침묵하고 눈물을 삼키며 가슴으로 답하게 됩니다.
오페라 도산은 한 인물을 기리는 작품을 넘어 우리 시대의 거울입니다. 그는 떠났지만 그의 정신은 우리를 일으킵니다. 깨어있으라, 행동하라, 그리고 희망하라. 당신도 이 거룩한 외침에 귀 기울여 보시겠습니까? 오페라 도산, 지금 당신의 마음을 두드릴 시간입니다. 존경하는 도산 안창호 선생의 생애를 간단히 요약합니다. 천팔백칠십팔 년 평안남도 강서에서 출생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나라의 장래를 걱정하며 민족의 앞날을 고민하던 사상가이자 실천가였습니다. 독립협회 활동을 시작으로 계몽운동에 참여했습니다. 이후 미국 유학 중 흥사단을 조직하여 인재 양성과 독립운동의 기반을 닦았습니다. 귀국 후에는 대한인국민회 활동, 신민회 결성, 대한민국 임시정부 참여, 상해 임시정부 국무총리 겸 내무총장을 역임하며 독립운동의 핵심 역할을 수행했습니다. 일제의 감시와 탄압 속에서도 무장투쟁보다는 교육과 인격수양, 민족적 자강운동에 힘썼습니다. 천구백사십오 년 광복을 보지 못하고 천구백삼십팔 년 서대문 형무소에서 순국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정신은 살아남아 후대의 길잡이가 되었습니다. 도산 안창호 선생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시대정신입니다. 무실역행, 말보다 행동, 이상보다 실천, 참된 애국은 진실하고 성실한 삶에서 시작된다는 가르침입니다. 나부터 바꾸고 사회를 바꾸자는 자아완성과 민족 개조의 정신입니다. 그는 먼저 인간됨을 강조했고 인격 수양을 독립운동의 첫걸음으로 봤습니다. 비폭력, 비타협, 비굴하지 않은 저항, 우리는 총칼로 싸우는 것이 아니라 정신으로 이긴다는 정신입니다. 교육과 청년 그리고 미래, 오늘날 교육의 위기에 청년의 방황 앞에서 도산은 스스로 깨어있는 인간을 키워야 한다고 외칩니다. 공동체와 책임, 나는 나 하나만을 위한 인간이 아니다. 우리는 함께 살아야 한다고 외치고 있습니다. 오늘날 도산의 메시지는 이렇게 다가옵니다. 나라를 사랑하는 일은 지금 내 삶을 정직하고 뜨겁게 살아가는 데서 시작된다. 혼돈의 시대, 도산 안창호 선생님의 가르침은 두고두고 우리의 가슴을 울립니다. 아주 의미 있고 그리고 멋진 오페라였습니다. 도산은 떠났지만 그가 남긴 정신은 아직 우리 곁에 살아있습니다. 오늘의 혼란과 위기의 시대에도 그는 묻고 있습니다. 당신은 지금 무엇을 위해 살고 있습니까? 작은 실천, 진실한 삶, 그리고 미래를 향한 희망. 그것이 도산이 우리에게 남긴 가장 뜨거운 유산입니다. 그의 이야기가 당신의 가슴에 작은 불꽃이 되기를 바랍니다. 시대를 비추는 한 사람의 삶, 그 이름 도산 안창호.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Thank you for always watching 권대욱 T V. Your support means the world.
여러분들의 성원은 보다 나은 컨텐츠를 만듭니다.
I promise to repay.
권대욱티비였습니다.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십시오. 감사합니다.